예, 지금 어, 교육부에서 이 리박스쿨과 관련한 중, 집중 점검 대상 그 기관들을 발표하셨죠?
네.
네, 그 기관들에 보면 리박스쿨, 그다음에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 한국늘봄교육연합회, 우남네트워크, 프리덤 칼리지 학회, 그리고 한국교육컨설팅연구원 이렇게죠.
네, 맞습니다.
네, 요거 외에 다른 기관들은 대상이 어떻게 됩니까?
네. 저희도 좀 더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언론에서 보도된 기관들도 있었고 어, 관련해서 더 의혹이 제기되는 기관들이 있으면 다시 추가적인 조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실제로 리박스쿨과 연관이 되어 있고 강사를 양성해냈던 그 생명과학교육연구회는 진즉부터 드러났던 그 기관인데 여기, 여기는 왜 빠졌어요?
저희가 조사를 시작한 거는 손효숙이라는 그 대표가 직접적으로 활동했던 기관 중심, 그리고 어, 의원님들께서 요구하신 자료에 어, 제기됐던 기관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어, 급하게 좀 추진하다 보니까 지금 그런 부분들이 좀 누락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뭐 전국의 늘봄 강사가 십만 명이 넘는데 그중에 열한 명만 연관돼 있다더라 이런 얘기가 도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이 리박스쿨과 관련된 단체들이 지금 글로리 사회협동조합, 국가교육개혁 국민협의회, 일명 교협, 그다음에 대한민국 교원조합, 생명과학교육연구회, 우남네트워크, 그리고 이른바 우파 성향 일곱, 칠십 개 단체가 포함된 칠십 플러스, 그 다음에 한국교육컨설팅연구원, 늘봄교육연합회, 프리덤 칼리지, 지금 드러난 것만 이만큼에 드러난 것만. 근데 이 중에 우파 성향 그 칠십 개 연합단체인 칠십 플러스 이런 데는 댓글을 중심으로, 댓글을 중심으로 다는 데거든요. 여기는 자격증과 무관하지만 이 사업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자격증에만 한정돼서 하다 보니 다른 것들이 다 빠져버린 거예요. 교협이라든가 대한교조라든가 생명교육연구회라든가 이른바 칠구, 칠십 플러스 이런 기관들이 다 빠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알맹이는 싹 빠져버리고 그, 그 쭉쟁이들만 지금 갖고 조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인지하고 계세요?
어, 오늘 언론을 통해서 그 기관이 있다는 부분을 좀 파악을 했고요. 추가 조사한 필요한 기관들에 대해서는 지금 의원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의원실하고 협의해서 저희가 인지하지 못한 부분들까지 포함해서 조금 더 조사를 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하나만 더 물어봅시다. 전광훈 목사 며느리 양메리라고 하시죠?
잘 모릅니다.
진짜 이럴래요?
예? 지금 리박스쿨 문제 터지면서 제일 가장 핫한 인물이 양메리인데 그거를 늘봄 국장이 모른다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언론을 통해서
알았어요, 몰랐어요?
언론을 통해서 그 전광훈 목사와 관련돼서 리박스쿨과 연관성에 대한 부분들은 인지하고 있었지만 그 부분 이외에 그 뭐 양, 양모 씨, 그 부분 뭐 실명까지는
양메리라는, 양메리라는 듣도 보도 못한 어? 사람이, 이 사람은 전공이 그, 그 뭐, 그 강사도 아니고 뭐 무슨 뭐 심리학 전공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리박스쿨 칼리지, 리박스쿨 가서 아이들 대상으로 영어로 역사를 강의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수차례. 아니 이거 다 드러난 사실이고 우리가 언론만 조금만 켜보면 아는데 교육의 늘봄 담당자가 이 사회적 파장이 일어난 이 문제에 대해서 특히 가장 극우에 서 있는 전광훈의 며느리가 이, 이, 이 강사로 활동했다라는 것 자체를 인식하지 못하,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다라고 하면 이거 문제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와 연결된 리박스쿨의 관계성은 인지하고 있었지만 그 며, 말씀하신 며느리의 실명이라든가 이런 부분까지는 제가 인지하지 못한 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지금 위원장님께 요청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 사실, 사실 겉핥기 한 거예요. 수박 겉핥기 한 거예요. 실제로 들여다보면 이 국민적 열망이 가장 큰 늘봄, 돌봄 이 시스템에 말도 안 되는 극우 성향의 이 커, 저 카르텔들이 들어와서 이거를 먹잇감처럼 그, 그 다 집어삼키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이, 이, 이 순수하게 아이들을 돌볼 곳이 없어서 학, 그 돌, 교실, 돌봄 교실에 맡긴 학부모들이나 아이들을 위해서 이 문제를 전면적으로 다 드러내야 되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나왔던 김주성, 연채수, 장지, 장신호, 이수정, 손효수, 김은총, 양메리, 그리고 정부영 트루스코리아 대표, 이런 사람들 모두 다 청문회 불러서 이 리박스쿨과 관련된 연관성들을 우리가 챙겨내야 돼요. 그리고 이 중에서 가장 악질적인 게 뭐냐면 이것을 대선에 악용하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대선에 악용하려고 했던 거예요. 댓글을 통해서 이 칠십 플러스 같은 데는 대단히 위험한 극우, 아주 극우 성향에 똘똘 뭉친 단체들이 모여서 댓글 작업한 했다라고 지금 여겨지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교육부가 아무런 제재도 없이 어? 그냥, 그냥 풀어놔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위원장님께 예, 말씀드리는 거, 오늘 한 거 갖고는 도저히 이거 어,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사람들을 저희가 불러내려면 청문회를 통해서 증인으로 선택해서 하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강력하게 청문회를 저는 어, 요청하는 바이고, 그에, 그에 대해서 어, 위원장님의 저는 어, 명확한 판단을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네.